네, 안녕하세요. 투명한 중고차의 박용 팀장입니다. 항상 정직하고 투명한 중고차 시장의 발전을 위해서 앞장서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가성비 좋은 국내 대형 플래그십 세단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바로 제 옆에 보이시는 현대 에쿠스 신형 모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2015년형 VS380 프레스티지 모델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에쿠스 신형 중에서는 가장 높은 등급의 상위 모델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 당시에 신차 판매가가 1억이 조금 넘었던 차량입니다. 거기에다가 중고차에서는 가장 인기가 많은 블랙바디의 브라운 시트 구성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전국에 딱 한 대 있는 정말 메리트 있는 조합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정말 가성비 좋고 컨디션까지 훌륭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저희 투명한 중고차에는 제가 오늘 준비한 이 차량 외에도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관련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스펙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현대 에쿠스 신형 VS380 프레스티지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2015년형 14년 5월에 최초 출고한 15만 4천 킬로를 운행한 차량입니다. 신차 때부터 지금까지 교환 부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성능 기록부상 누유, 누수, 불량 체크된 거 없이 올 양호 판정 받았고요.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 1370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세한 엔진 룸부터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인 상품화 과정 아주 말끔하게 잘 맞춰두었는데요. 실제로 중고차 구입하러 오셨을 때 기본적인 소모품 관리 상태 어떻게 체크하셔야 되는지 간단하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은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누유 누수 체크된 게 없더라도 매장에 차를 보러 오시면은 이렇게 본넷을 열어놓고 엔진룸 안쪽으로 특이사항이 있는지 없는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물론 제가 사전에도 리포트를 띄워서 직접 체크를 해본 차량이지만 카메라 후레쉬로 상부 쪽이라든가 안쪽, 측면 쪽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을 때 누유라든가 누수되는 특이사항 없이 말끔한 컨디션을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옆쪽으로 냉각수 보조탱 같은 경우에도 카메라 후레쉬로 구석구석 안쪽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을 때 위쪽으로 엔진 오일이 둥둥 떠 있다거나 이물질이나 부유물 없이 냉각수 본연의 맑은 색상과 양까지 적정하게 잘 유지를 해주고 있었는데요. 기본적인 케미컬류의 특이사항 없이 모두 양호했고요. 사전에 제가 직접 시운전까지 충분히 해봤을 때도 하체라든가 엔진 미션 조향 쪽까지 컨디션 모두 훌륭했던 것 같습니다. 엔진 사운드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6기통 기반의 가솔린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엔진의 이음소리 없이 아주 일정한 패턴으로 들려주고 있습니다.
엔진 카바에 손을 얹어봤을 때도 느껴지는 진동과 패턴 모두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느껴졌는데요. 전체적인 엔진룸 컨디션 체크 한번 해보셨습니다. 다음으로 외관 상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운전석 측면 쪽부터 외관 상태 한번 꼼꼼하게 체크해 보겠습니다. 앞쪽 헤드라이트를 주변으로 범퍼와 휀다 보닛 간에 단차 일절 보이지 않았고요. 블랙바디의 외판 도장 컨디션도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한 30%가량 남아있고요. 19인치 휠 같은 경우에는 끝쪽으로 눈에 잘 보이지 않는 약간의 생활감 정도만 느껴지고 있습니다. 뒤쪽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에는 파손에 가장 취약한 부위 중에 하나인데요. 시그널의 크랙이라든가 도장의 스크래치나 파손된 부위 보이지 않았고요. 안쪽에는 사각지대 경보 센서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앞도어부터 뒷도어, 뒤횡다까지 블랙 도장인데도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도 특별히 말씀드릴 부분 없이 양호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소프트 클로징 도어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부드럽게 정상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한 40%에서 50%가량 보시면 되겠고요. 뒤쪽 휠에도 끝쪽으로 약간의 생활감 정도만 느껴지고 있습니다. 현대 에쿠스 신형 모델 후면부 디자인 보고 계십니다. 당시에 국내를 대표했던 기아급 플래그십 세단에 걸맞는 매우 묵직하면서 고급스러운 분위기의 후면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썬팅지 같은 경우에 열선이 지나가는 자리에 기포나 까짐, 들뜸 현상 보이지 않았고요. 트렁크 lid라든가 양쪽 테일 램프, 주변 마감재까지 잔 스크래치라든가 파손된 부위 없이 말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범퍼 쪽에 후방 감지 센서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범퍼는 하단 측면 쪽까지 주차 스크래치도 특별히 말씀드릴 부분 없이 양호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쪽 테일 램프를 주변으로도 뒷 범퍼와 뒤 휀다 간에 단차 일절 보이지 않았고요. 측면으로 보이시는 전체적인 크롬 마감재에도 보기 싫은 물때라든가 백화현상 일절 느껴지지 않았고요. 썬팅지에도 들뜸이나 까짐 현상 없이 양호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쪽 측면 쪽으로도 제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을 때 도장에 조색이 안 맞는다거나 외판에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 없이 전반적으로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면 유리 같은 경우에 썬팅은 적정한 톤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스톤 칩에 의해서 실금이라든가 크랙간 부분을 와이퍼 하단 쪽까지 들춰봤을 때도 특이사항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었고요. 아래쪽으로 후드 같은 경우에도 스톤 칩의 가장 취약한 부위 중에 하나인데 좀 블랙 도장인데도 잔 스크래치라든가 보기 싫은 볼터치 자국은 특별히 말씀드릴 부분 없이 매우 양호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전면부 양쪽 헤드라이트에도 보시는 것처럼 백화라든가 습기가 찬다거나 특이사항 일절 느껴지지 않았고요. 전면부 주요 옵션으로는 around view를 위한 전방 카메라와 전방 감지 센서, 반자율 주행을 위한 레이더 센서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범퍼는 하단 측면 그릴까지 주차 스크래치라든가 스톤 칩에 의해 파손이 돼서 추가적으로 수리가 필요해 보이는 부분 없이 매우 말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었는데요. 전체적인 외관 상태 한번 체크해 보셨습니다. 다음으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전동 트렁크를 지원해주고 있는데요. 부드럽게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골프백 4개까지도 실리는 넉넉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바닥이라든가 측면 쪽으로도 특별히 보풀이나 훼손된 부위 없이 양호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 도어 쪽으로 넘어오시면 자동으로 제어할 수 있는 프라이버시 커튼과 전동 시트 구비가 되어 있고요. 도어 캐치라든가 윈도우 버튼에 스크래치라든가 까짐 현상 보이지 않았습니다. 안쪽으로 legroom부터 헤드룸의 공간감은 대형 세단에 걸맞는 매우 넉넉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가죽 시트 같은 경우에는 잔 주름을 제외했을 때 쿠션감 매우 잘 살아 있었고요. 해짐이나 까짐, 오염된 부위 없이 전반적으로 매우 양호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Armrest 쪽으로는 2열의 공조기와 미디어 제어 버튼, 열선 통풍 시트, 앞쪽 헤드레스트 쪽으로는 후석 듀얼 모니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1열 같은 경우에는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운전석에서 손이 가장 많이 가는 도어 캐치라든가 하단부에 있는 각종 버튼, 주변 마감재까지 스크래치라든가 까짐 현상 없이 양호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대시보드부터 센터 fascia, 조수석 가죽 시트, 콘솔, 운전석 가죽 시트까지 1열의 마감재 컨디션에도 제가 특별히 말씀드릴 부분 없이 양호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우드라든가 가죽 마감재에 스크래치라든가 찍힘은 보이지 않았지만 가죽에는 약간의 생활감 정도는 느껴지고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adaptive cruise control과 좌측으로는 핸즈프리와 각종 모드 제어 버튼, 핸들 하단으로는 핸들 열선과 전동 telescopic 기능, 앞쪽으로 전후방 감지 센서, 후측방 경보 센서, 헤드업 디스플레이 자세 제어 장치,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전동 파워 트렁크까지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센터 fascia 중앙 쪽으로 선명한 디스플레이 화면, 순정 내비게이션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360도 around view 기능을 지원해주고 있는데요. 매우 깨끗한 화질의 핸들 방향에 따라서 가이드라인도 부드럽게 작동해주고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듀얼 독립식 풀 오토 공조기와 블루투스를 지원하는 미디어, 전자식 기어 노브를 주변으로는 드라이브 모드 제어 버튼, 오토 홀드, 디스플레이를 제어하는 다이얼과 각종 버튼들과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각각 3단 조절 가능한 열선 통풍 시트, 카메라 버튼, 쇼바 수동 조절 버튼과 리어 커튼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안내해드린 현대 에쿠스 신형 모델 어떻게 보셨을까요? 깔끔한 스펙의 컨디션까지 모두 훌륭했던 것 같은데요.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 1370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 안내해드린 이 차량 외에도 저희 투명한 중고차에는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관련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앞으로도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